여기는 소망탑에서 이제 내려오는 계단입니다. 이 계단 옆에 야자매트 깔았던 것은 야자매트가 다 녹아버리고 뭐 철근이 뭐 손가락만한 철근들이 5cm, 6cm 막 툭툭 빠져나와서 구청에다 연락해 가지고 뭐 한두 개 아니고 수십 개가 빠져나왔어요. 이 나무마다 다 빠져나와서 그걸 다 틀으로 바퀴시키고 여기 계단을 다시 교체하기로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 옆으로 이게 맨발 걷기 하는 분들은 이 계단으로 안 다니고 옆에 흙길로 다니는데 꼭 이 자리 한 자리가 여기 두 군데가 그래요. 이게 이 진달래 나무인데 길 한가운데 있어 가지고 여기가 딛기가 참 애매해요. 그래서 여기서 넘어지는 사람들도 많고 미끄러지는 사람들 많고 눈이 온다든가 비가 온다든가 하면 여기에서 많이들 미끄러집니다. 그래서 여기 이 진달래 나무를 캐서 옆으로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. 왜냐면 지금 옮겨 심으면 살거든요. 여기도 놔두면 이게 다 이게 살 수가 없어요. 사람들이 밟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지금 이거 지금 살 수가 없게 지금 다 거의 다 죽어가요. 그래서 이거 지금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. 이렇게 여기 지금 여기도 한 40cm, 50cm 정도 터구리가 져요. 여기를 그러니까 다니려면 어려워요. 지금 오늘 새벽에 내려오다가 이것도 이쪽으로 막 쓰러진 걸 이쪽으로 좀 젖혀놨는데 이 기둥도 이제 고칠 거고 이 진달래 나무도 캐서 다른 데로 옮길 겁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 터구리진 거 싹 없애가지고 다니기가 편케 할 겁니다. 이렇게 됐던 것을 이제 어떻게 고치는지 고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진달래 나무 캐가지고 옆으로 여기로 이렇게 심어 놓고 이 자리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이제 누웠던 것이 반드시 세워서 이렇게 심어 놓고 지금 이때 옮겨 놓으면 살거든요. 진달래가. 다른 때 옮기면 죽어요. 그래서 지금 와서 하는 겁니다. 이때 3월 달에 해야 돼요. 그리고 여기가 터구리가 한 40, 50cm 져가지고 완전히 다니기가 어려웠었어요. 이 터구리 싹 없애가지고 아주 편안한 길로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이 기둥이 이쪽으로 완전히 쓰러진 것 다시 세워놓고 여기 이렇게 고쳐 놨습니다.
여기도 여기가 길이 안 좋아요. 이렇게 여기 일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옆으로 삐뚤어져 내려오는데 여기가 경사지면서도 뭐 돌도 많고 아주 다니기가 고약해요. 그래서 이쪽으로 여기를 다시 고치겠습니다. 이렇게 됐던 것을 이렇게 고쳐 놨습니다. 이제 편안하게 여기 다닐 수가 있어요. 여기 이쪽으로도 큰 돌이랑 다 빼 가지고 편안하게 해놓고 여기도 이렇게 다니기 아주 편안하게 해놨습니다. 이제 맨발 걷기 여기도 하기 아주 좋게 다 고쳐 놓았습니다.